안녕하세요. 남궁송옥이라고 합니다. 음, 찬양 사역을 계속 해오고 있고요. 지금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굉장히 좋아하고 존경한 선배님의 부름에 기쁘게 반응할 수 있었던 아주 귀한 프로젝트였다고 생각이 들고요. 안 불러주시면 서운할 뻔했다고 제가 가-, 자주 말씀드리곤 했는데요. 아주, 어, 아름다운 일에 쓰일 수 있는 그 첫 마음에서부터 또 그렇게 쓰여지길 기대하는 마음으로 앨범에 동참했습니다. 음, 기쁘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가겠습니다라고, 어, 고백하고 있는 노래를 불렀는데요. 저 역시도 그렇게 살기를 소원하는 마음으로 또 이 앨범을 듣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주님을 기쁘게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불렀습니다. 살면서 누군가를 돕는다, 누군가를 위해서 무언가를 헌신한다 라는 말들을 사실 교회 다니면서는 이런저런 기도의 제목을 듣기도 하고 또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애쓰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저 북녘 땅에 많은 분들이 가난과 또 배고픔에 허덕이고 있고 또 유리방황하고 있는 우리의 동포들이 있다는 걸 듣거나 보지 못해서 경험하지 못해서 어, 무심하게 지나가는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앨범을 통해서 그 누군가에게 따뜻한 보금자리가 마련되어지고 따뜻한 밥 한 그릇이 그들에게 대접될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이 앨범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은혜를 경험하시겠지만 이 앨범을 한 장 한 장 구입하시는 그 모든, 어, 구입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벽돌 한 장, 맛있는 밥 하나가 전달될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많은 분들에게 선물도 해주시고요. 나눔은 움직이는 겁니다. The Bread Worship은 빵입니다. 같이 나눠 먹어요. 사랑합니다. 예!